안녕하세요, 흑풍입니다. 제 손에 들려져 있는 거는 앞전에 F150의 먼지 방지와 풍절음 방지를 위해서 사용했던 고무 몰딩이거든요. 남은 게 있어 가지고 이번 제 차량, 벤츠 차량에다가 설치를 한번 해봤어요. 해보고 어제 세차를 했거든요. 세차를 했는데 생각보다 만족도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설치를 할 때 효과가 어떤 쪽으로 있나 싶어 가지고 한쪽만 제가 작업을 했었거든요. 한쪽만 작업을 해보니까 한쪽은 물과 먼지가 많이 유입되어 있는 상태고, 내가 작업을 해 놓은 곳은 먼지와 물이 유입이 안 되고 아주 괜찮게 됐더라고요. 이번에 같이 한번 공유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제가 세차를 한 다음에 어떻게 됐는지 그 영상부터 한번 보시고 제가 요걸 붙이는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쪽은 붙이지 않은 상태거든요. 이쪽으로 보시면 먼지들이 좀 많이 있어요. 이게 지금 잘 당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있거든요. 반대쪽 볼게요. 반대쪽 깨끗하죠? 이쪽으로 붙인 위치는 이쪽이고요. 보시면 여기입니다. 중간에 이쪽에 붙이려고 처음에는 가져왔었는데 차량 자체에 얘는 순정으로 세로로 다 붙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세차를 하더라도 이쪽으로는 먼지와 풍절음이 유입이 안 돼요. 그런데 뒤쪽은 없더라고요. 이쪽 라인이 없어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이번에 한번 해봤는데 효과면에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뒤쪽은 없죠. 이쪽에다가 붙일 거거든요. 이렇게 타고 내려올 거예요. 아무래도 해놓게 되면 풍절음하고 먼지 같은 거는 확실하게 좀 잡힐 것 같습니다. 일단 청소를 조금 해줄게요. 부착하면은 이쪽이거든요. 이렇게 접착면이 이쪽 왼쪽 벽면 쪽으로 붙어야 돼요. 얘가 이렇게.
이것보다 작은 걸 구매를 했으면 그냥 이쪽으로 붙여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다른 차량들도 보면 거의 다가 이쪽으로 측면을 이렇게 타고 가거든요. 그리고 붙이는 위치는 제일 위에 요 꺾이는 부분 있어요. 꺾이는 부분까지 와가지고 붙이고 그대로 내려가면 돼요. 여기 라운드 지는 경계면이 있거든요. 경계면에서 정확히 올라가면 반대쪽 문 도어에 있는 웨더 스트랩하고 딱 맞아떨어집니다. 자, 한번 가까이서 볼게요. 위에 있는 웨더스트랩 있죠. 문짝에 있는 거랑 이쪽에 있는 거랑 들어가면서 이쪽이 정확하게 밀착이 됩니다. 이렇게. 얘를 붙일 때 이쪽 측면 이렇게 붙였잖아요. 이렇게 붙이는 것보다 요 밑에 나와 있는 부분 있죠. 바닥이 안쪽으로 붙게 이렇게 붙이니까 문을 닫았을 때 이쪽에 양면 테이프가 이렇게 보이는 게 있더라고요. 앞전에 장착했는 것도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이렇게 좀 보기 싫게 돼 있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얘 바닥을 이쪽으로 붙이니까 문이 닫히더라도 접히더라도 접착 부위가 보이지 않아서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떼서 다시 벽면 쪽으로 붙였거든요. 붙이실 때는 이쪽 센터 맞춰서 벽이 아니라 이쪽으로 이렇게 붙여주니까 깔끔합니다. 한번 닫아볼게요.
안쪽으로 다 고무가 몰딩이 다 들어가 있어요. 끝까지 이렇게 안쪽으로 틈으로 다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풍절음 방지와 먼지유입 방지를 위한 간단한 다이를 마쳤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흑풍이었습니다.